충남 공주의 어느 한적한 마을. 이곳은 곧 hot place로 거듭나게 됩니다. 아무것도 없던 황무지가 멋진 카페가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프롬나드는 이전 브랜딩 영상에서도 소개했다시피 본래 산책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전람회의 그림이라는 모음곡의 간주곡 제목이기도 한 프롬나드는 악장 사이를 산책하는 예술가의 모습에서 영감을 받아 소란스러운 일상 사이를 잠시나마 고요하게 거닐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프롬나드는 우드나 화강암 등의 자연적인 소재와 스테인리스 등의 메탈릭한 소재를 매치한 곳입니다. 정적이고 고요하지만 감각적으로 연출하고 싶었습니다. 풀과 들판만 존재하던 공주시 계룡면의 산골짜기. 이곳의 아름다운 풍경에 자연스레 녹아들 건물을 설계했습니다. 외관은 흑색과 가까운 적벽돌을 사용하여 뒤편의 작은 숲과 어우러지도록 했습니다. 간결하지만 너무 딱딱해지는 것을 막고자 문과 창에 과감하게 곡선을 이용했고 실외에 자연석을 두어 러프하면서 예술적인 느낌을 의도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의탁자의 화강암을 메인으로 사용하여 자연적인 아름다움을 강화했습니다. 입구 앞 바닥의 조형은 앞서 말한 프롬나드의 악보를 형상화한 것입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내부 역시 외부와 통일감 있는 소재들로 구성했습니다. 바닥과 바리스타 바, 테이블과 의자에 외부와 마찬가지로 화강암을 사용했고 테이블 상판에 스테인리스를 활용하여 트렌디함을 더했습니다. 메인홀의 푸른색 카펫은 숲속의 호수를 표현해본 것인데요. 산과 들, 해와 물이 어우러지는 공간이길 바랬기 때문입니다. 가운데 벽에도 입구 앞과 같이 악보를 형상화한 페인팅이 보입니다. 이 문양은 프롬나드의 심볼 로고이기도 하답니다. 프롬나드의 가장 큰 장점인 자연 풍광을 인테리어 요소로 활용하기 위해 통창을 크게 내주었는데요. 그 외에도 주위 풍경을 조망할 수 있는 센스 있는 크기와 모양의 창을 내어 입지의 장점을 극대화했습니다. 홀의 바닥 곳곳에는 화산석을 깔아 자연적인 촉감을 살렸습니다. 이곳은 공간을 분리하고 포인트를 심기 위해 기둥을 세웠습니다. 체리온탑의 시그니처라고 볼 수 있죠. 가장 안쪽 공간은 기역자의 붙박이 소파를 배치하여 다른 테이블과 구분해주어 색다르게 연출해보았고, 절제된 장식적 요소를 활용하여 감각적으로 연출했습니다.
프롬나드는 바닥과 벽, 의탁자 외에 천장에도 디자인을 신경 썼는데요. 밋밋함을 없애고 특유의 모던한 직선감을 나타내기 위해 목재의 구조물을 설치했습니다. 또한 냉난방기를 최대한 은폐하기 위한 마감을 기획했습니다. 스케치업 영상으로만 보아도 엄청난 hot place로 화제가 될 것 같은 이곳 프롬나드는 곧 오픈을 앞두고 열심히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스튜디오 플랫폼과 체리온탑이 브랜드 스토리부터 인테리어 시공 전반을 체계적으로 브랜딩한 곳인 만큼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더할 나위 없는 멋진 공간과 분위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카페에 대한 모든 것을 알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끝.